나은아, 넌 평소에 건강관리 어떻게 해?
난 매년 부산시민건강박람회에서 배우고 와. 같이 갈래?
대한민국 의료를 말하다 메디부산 이공이일 시민건강박람회. 이 행사는 부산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무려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된 부산의 대표 의료 행사야. 여기서 KOMED는 Korea Medical Week라는 뜻인데 메디컬 부산, 메디컬 포럼, 메디컬 산업을 통틀 명칭이야. 각각 시민건강박람회, 지역의료 분권 포럼, 의료기기 전시회를 동시 개최하고 있어. 이번 행사는 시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총 삼 일간 진행하고 부산 해운대구 벡스코 제이 전시장 삼 층에서 만나볼 수 있어. 이렇게 다양한 부대 행사들을 만나볼 수 있고 이번 행사는 부산 경남 대표 방송인 케이엔엔 주관으로 오프라인은 물론 유튜브를 통한 온라인으로도 동시에 KOMED를 만나볼 수 있어. 코로나 상황에도 참여할 수 있겠지? 신체적, 사회적, 경제적으로 차별 없이 전 연령대가 함께하는 건강 세상을 위해 앞서가는 KOMED 이천이십일. 너도 함께할래?
평소에 가지고 있는 건강 걱정 있어?
나는 비만으로 생활 습관이 무너져서 고민이야. 우리 부모님은 평소에 관절이 안 좋으시고 고혈압으로 고민이 많으셔.
그런 고민들이라면 남녀노소 누구나 메디부산 시민건강박람회에서 해결할 수 있어.